안녕하세요. 진수최입니다. 네, 제가 남묘호렌게쿄가 정말로 복운을 쌓는 종교인지 그거를 올바르게 또는 최소한 올바르게 실천하려고 했을 때, 네, 그 결과가 어떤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5018 계좌 실현손익 확정이죠. 2100만 원입니다. 총 매수 8억 8천만 원 매수했고요. 총 매도 10억 원 매도했습니다. 한국 돈입니다. 네, 제가 누적으로 그렇게 한 거예요. 세금으로만 270만 원 냈고요. 키움증권사에 30만 3천 원 수수료 드렸습니다. 네, 2100만 원 플러스 났죠. 확정이죠. 네, 18만 원 확정이고요. 410만 원 수익 냈죠. IS 계좌로요. 여기서도 2억 6천만 원 매수했고요. 총 3억 원 매도했습니다. 세금으로만 58만 원 드렸습니다. 수수료로 증권사에는 8만 6천 원 드렸어요. 네, 이제 잔고를 보시겠습니다. 마이너스가 없지는 않아요. 보시면은 2740만 원 마이너스예요. 평가 손실요. 그러면은 대략 650만 원 정도 마이너스인 거죠. 650만 원 마이너스요. 여기서는 30만 원이니까 대략 한 20만 원 마이너스라고 할게요. 그럼 670만 원 마이너스예요. 그런데 670만 원 마이너스인데 여기서는 마이너스가 평가 손실이 100만 원도 안 되죠. 그러면 300만 원 이익이죠. 그러면 670 빼기 300만 원 하면 마이너스 370이죠. 마이너스 370이면 그냥 마이너스 400만 원이라고 할게요. 근데 이제 여기서 뒤집어지는 거죠. 마이너스 400만 원 해도 제가 총 6,846만 원 벌었어요. 해외 주식에서요. 여기서 세금이 확정난 거는 1,300만 원이 안 돼요. 그러면은 6,800에서 1,300 빼면은 5,500이잖아요. 근데 아까 400만 원 마이너스 났었죠. 그럼 5천만 원이죠. 5천만 원 확정인데 대략 뭐 5천만 원 확정인데 대략 이번 연도에도 세금 양도소득세가 부과되니까 그게 한 대략 그냥 100만 원이라고 할게요. 지금까지는요. 그러면은 한 5,400만 원이죠. 5,400만 원 확정인데 여기서 평가 손실을 빼줘야 돼요. 지금 평가 손실 난 거를 다 팔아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2,800만 원이니까 5,400에서 2,800만 원 빼주세요. 5,400에서 2,800만 원 빼주면은 2,600만 원이네요. 2,600만 원. 자, 잠시만요. 5,400에서 2,800만 원. 그쵸? 2,600만 원이네요. 그러면 2,600만 원 확정적으로 수익 본 거예요. 저 수익 나는 인생을 살고 있어요, 지금요. 네, 물론 국내외 다 합하면은 2,600만 원 수익인 거예요. 그리고 뭐 미주카오에도 100만 원 이상 자산이 있으니까요. 근데 거기서 마이너스 난 게 조금 있죠. 10만, 근데 그거 마이너스 난 거 10만 원도 안 돼요, 현재요. 확정으로 마이너스 난 거요. 네. 저는 2,600만 원 번 거예요. 잘한 건 아닐 수도 있죠. 잘한 건 아닐 수도 있는데, 왜냐면은 진짜 잘 버시는 분들은 억대로 버시고 수십억 자산 축적하시고 수백억 자산 축적하셨으니까요. 저는 그분들에 비하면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 사실은요. 잘하는 계통에서요. 수익 보시는 그런 부류의 분들에서는요. 네, 이거는 제가 이렇게 인증을 해드렸으니까 이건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뭐랄까, 어떻게 이게 그래픽 디자인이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현재 2,600만 원 확정 수익이고요. 여기서 이제 더 벌어야죠. 더 벌어야 되는 거고, 저 평가 손실 줄일 거예요. 저 평가 손실 줄일 거고, 그리고 이제 사실 그 사업 보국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는 금융 보국 한번 해보고 싶어요. 사업 보국도 해보고 싶고 금융 보국도 해보고 싶고요. 좀 사람들이 좀 선하게 살았으면 좋겠네요. 네, 선하게 살고 저도 선하게 살고 그리고 피해 회복하시고 뭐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네요.
제가 처음 주식을 산 게 2011년이니까 잘한 건 아니에요, 솔직히. 그냥 이제 겨우 이제 수익을 보고 있다는 거지. 잘한 건 아니에요. 잘한 건 아닌데 그래도 수익 나는 분들에 낀다는 거죠. 마지막 줄에 서 있다는 거죠. 손해 나는 분들, 수익 나는 분들 이렇게 했을 때 수익 나는 분들 마지막 줄에 서 있다는 거죠, 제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이는 게 다가 아니고요. 보이는 게 다가 아니고 이렇게 단순 수학으로라도 산수로도 집계를 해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거기 소유 앱에서도 마이너스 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 다 합쳐도 한 2,500만 원은 확정 수익인 거예요. 다 합쳐도요. 2,500만 원 확정 수익인 거예요. 현재까지는요. 근데 이제 저도 평가 손실을 줄이고 싶죠. 당연히. 이익을 더 가져가고 싶은 거죠. 너무 안타까워요. 막 해외 주식을 하는데 무슨 코인도 아니고 마이너스 98%, 99%가 난다니까요. 아니 이게 무슨 코인도 아니고 어떻게 주식을 그렇게 만드시는 건지. 왜 그러시는 거예요? 왜? 그냥 종교를 논하는 이유는 종교를 왜 논하겠어요? 그거 그냥 말싸움 해가지고 이기려고 <laughs> 논하겠어요? 아니에요. 종교를 논하는 이유는 종교의 목적을 바로 알고 그리고 같이 올바르게 행복해지자는 거죠. 같이 올바르게 같이요. 이게 남묘호렌게쿄가 대승불교잖아요. 소승불교가 아니고. 올바르게가 중요해요, 사실은요. 왜냐면은 올바르게 안 하면은 행복해지기가 어려워요. 네, 올바르게 안 하면은 남의 불행 위에다가 자기의 행복을 쌓을 수 없다는 말씀도 있긴 하거든요. 올바르게 안 하면은 같이 행복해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 불법적인 사업이, 위법적인 사업이 지속이 될까요? 지속 안 돼요, 그거. 반드시 망해요. 누가 망해도 망해요, 그건요. 그거는 지속을 할 수 없는 거고 애초에 시작을 말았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언론 플레이 하셔봤자 공허하죠, 사실. 그 언론 플레이가 또 얼마나 <laughs> 가겠어요, 그게 또. 돈 떨어지면 끝나는 건데, 그것도. 언론 플레이는 공허하죠, 사실. 자발적으로 진심으로 아, 저분은 참 존경할 만하다, 이렇게 가야 맞는 거지. 무슨 북한 김정은도 아니고 그거는 인위적으로 그렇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한두 번은 할 수도 있겠죠, 언론 플레이 해가지고. 그렇지만은 그게 지속이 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진심으로 사회와 국가와 세계를 위해서 가치 창출을 하시고자 저부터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요. 가치가 창출이 되었을 때 그 수혜를 받으시는 분들이 자발적으로 칭송을 하고 존경을 하는 거죠. 그런 흐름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네. 저도 뭐 잘한 건 아니에요. 다 잘하진 않았겠지만은 제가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해서 또 이거를 또 악용하시면 안 돼요. 이걸 또 악용해서 막 정당화하고 막 이러면 안 돼요. 되게 저급한 거예요, 저급한 거. 맞잖아요. 이거는 제가 겸손한 건데, 겸손하려고 하는 건데 그것까지 악용하면 어떡해요. 발전이 없지, 그러면은. 발전이 없어요, 그런 사람은. 그래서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죠, 그 말을요. 그 말을 무시하는 거죠. 네, 저는 증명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증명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더 증명하겠습니다. 네, 정의가 무엇인지, 네, 올바른 종교가 무엇인지, 제가 왜 불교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법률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지 저는 더 증명을 해가겠습니다. 네, 더더욱요. 근데 저도 사실 사기당한 게 있기 때문에 사기당한 것까지 포함하면은 뭐 별거 없죠, 사실. 사기당한 것까지 포함하면은 별거 없습니다. 네. 네, 그렇네요, 사실. <laughs> 사기당해서 이제 채권으로 남아있는 금액까지 생각을 해보면은 별거 없죠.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요. 네. 별거 없습니다. 사기 당한 것까지 해보면은 뭐 그래도 플러스이겠지만은 별거 없습니다. 네. 저도 뭐 잘하진 않았어요. 잘한 것 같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어리석었던 거죠. 어리석었던 거고, 네, 어리석었던 거죠. 네. 하지만 뭐 자산도 있잖아요. 부동산도 있으니까. 아, 저는 사실 돈 자랑을 하건 말건 그거는 상관이 없는 거죠. 돈 자랑을 하건 말건. 혹시 뭐 기독교 교리에 뭐 있어요? 자기의 자산에 대해서 침묵하라는 어떤 그런 교리가 있나요? 있으면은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좀 근거와 함께 인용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럼 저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런 교리가 있다면요. 근데 저는 부동산 자산까지 있으니까 부동산 자산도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오해를 하지 말아 주실 게, 이렇게 인증을 해야죠. 인증을 해야 사람들이, 시청자분들께서, 국민들께서, 세계인 분들이 그래야 진실을 파악을 하시죠. 그래야. 이렇게 인증하지 않으면은 올바른 판단을 하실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인증을 안 하면요. 이렇게 인증을 안 하면은 올바른 판단을 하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유익하지 않은 거죠. 가끔 보면은 파산 여러 번 했는데 돈을 나중에 왕창 버셨다 그러신 분들 계시는데, 그러면은 파산해가지고 잃은 돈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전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냥 태어났을 때를 제로라고 봤을 때, 태어났을 때 제로이다. 근데 증여나 뭐 상속을 받았다. 그럼 플러스인 거고, 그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파산을 해가지고 잃으신 돈 플러스 마이너스 그것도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싶거든요. 계좌가 깡통을 찼다. 그러면은 깡통을 차기까지 잃으신 돈이 있으신 거잖아요. 근데 이제 깡통을 차고 플러스 마이너스 했는데도 막 수십억 수백억이다. 그거는 진짜 존경이죠, 존경. 그거는 진짜로 실력인 거고 존경할 만한 거죠. 네, 그리고 저 자수성가 하신 분들 존경해요. 네. 자수성가 하신 분들 진심으로 존경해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정보를 제공을 안 하면은 사람들이 진실을 알 수가 없잖아요. 이 진실을 아실 수가 없는 거잖아요. 진짜 뭔가 무엇이 <laughs> 옳은 건지 무엇이 틀린 건지 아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돈 자랑을 하든 말든 그건 남이사예요, 사실은요. 혹시라도 그게 뭐 친목하라는 자산에 관해서 친목하라는 교리가 있어도 그거는 그렇게 믿는 사람의 몫인 거지 남에게 강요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남한테 강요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제가 자랑을 하든 인증을 하든 어떤 목적에서 이렇게 제 자산을 공개를 하든 그건 제 마음인 거예요. 제 마음. 네. 제 의사인 거고 제 의지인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뭐라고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강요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이거는 법률에 저촉되는 게 아니에요. 종교의 자유도 있는 거고요. 종교의 자유는 종교를 안 믿을 자유도 있는 거고요. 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사기당한 돈까지 생각하면은 저도 서민이에요. 네, 저도 서민이고 별거 없어요. 네, 별거 없고 근데 이제 다만 조금 플러스라는 거. 네, 근데 제가 이제 제공 드리는 정보가 쇼츠로 제공을 하면은 너무 단편적이잖아요. 정보가 너무 단편적이기 때문에 제대로 진실을 알려드리기가 어려워요. 코끼리의 다리만 보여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코끼리 몸통을 보여드렸고요. 예, 사기당한 돈 채권으로 남아있긴 하지만은 그것까지 생각하면 저도 진짜 서민입니다. 네, 서민이고요. 항상 고민합니다. 투자와 일 사이에서 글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투자와 일 사이에서 항상 고민하고 있어요. 사업도 고민 많이 하고요. 공부도 하고 있고요. 근데 저는 사업 보국, 금융 보국 한번 해보고 싶네요. 금융 보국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네. 그럴 때도 됐죠. 네. 그 범죄인들 하는 말들 좀 안 맞는 경우가 많으니까, 틀린 말들이 많으니까 사실 많이 무시를 하는데요. 근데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이 있을까 봐서 굳이 반론을 해드리는 거죠. 동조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좀 피곤하니까요. 네.
그래서 반론은 댓글로 해주시길 바라고요. 네. 제가 사는 거주지에 와가지고 소리치지 마세요. 그거 법률에 저촉될 수 있어요. 그리고 무슨 내용인지도 하나도 안 들려요, 솔직히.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저는 뭐 싸우는 거 아니었어요, 혹시 진짜로? 싸우는 건지 알았는데. 막 둘이서 싸우는 건지 알았어요, 제 집 밖에서. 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댓글로 말씀하시고 콘텐츠 만드세요, 차라리. 그러면은 이제 시청자분들이 그거 보시고서 판단할 거 아니에요. 저도 볼 수가 있는 거고. 내용이 좋으면은 구독자 늘어나는 거고, 구독하시는 분들 늘어나는 거고요. 내용이 별로면은 그냥 명예 실추되는 거예요. 본인 명예 실추되는 거예요. 스스로 이제 다운그레이드 하시는 거죠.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진수 최였습니다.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